이제 시즌삼 피조물 시즌 오픈이 스물네 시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스퍼트 패치 노트 업데이트 내용이 갑자기 추가되었습니다. 먼저 피조물 시즌의 악몽 던전 로테이션 리스트가 공개되었는데요. 눈에 띄는 던전은 과거 시즌의 S tier급 경험치를 주던 울드르의 동굴, 그리고 파티풀에 최적화가 되었던 용사의 최후 던전이 이번 악몽 던전 로테이션 리스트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친구와 함께 파티풀을 하신 분들에겐 희소식일 듯합니다. 그리고 궁금하셨을 신규 유니크들의 수급처 또한 공개가 되었습니다. 시즌삼에 추가되는 모든 신규 유니크들은 얼음 속의 야수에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시즌이를 하셨던 분들이면 망우를 주던 빙하의 틈새 그 얼음의 야수가 맞습니다. 특히 제가 어제 올린 메테오 소서나 야만의 신규 출혈 반지, 그리고 드루이드의 번개 폭풍 유니크들을 얻을 수 있고, 메테오 소서의 뚜껑만 보더라도 최소 육에서 무려 최대 십일 초의 쿨이라는 롤 차이만 보더라도 상금 롤로 코어템을 획득하기 위해선 우린 적지 않게 얼음 속의 야수를 잡게 될 것이죠. 그래서 입장권, 빙하의 틈새 인장 한 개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정제된 공포 아홉 개나 필요했고, 그마저도 시즌이까지는 최소 삼십 단 이상의 악몽 던전을 하염없이 돌아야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었고, 심지어 지난 시즌까지는 악몽 던전의 보상도 사실상 문양 경험치를 제외하면 전무하다시피 했기에 그 자체가 스트레스였으나 다행히도 이번 시즌에는 다릅니다. 시즌삼에서는 삼십 단계 이상의 악몽 던전을 완료하면 항상 확정적으로 정제된 공포를 얻을 수 있으며 십 단계마다 정제된 공포를 추가로 획득할 확률도 늘어나며 구십 단 이상의 고단 악몽 던전을 클리어하면 확정적으로 세 개의 정제된 공포를 받을 수 있게 되어 전 시즌에 비하면 재료 수급 스트레스는 확실히 덜할 것 같습니다. 즉 고행 단계 진입 후 레벨업 할 겸 삼십에서 사십 단계의 악몽 던전 여덟 바퀴 정도면 이제 확정적으로 한 세트는 확보가 가능할 예정이라는 것이죠. 더불어 악몽 던전 자체도 드롭하는 아이템의 위력의 범위가 높아지고 또 최소와 최대의 간극도 줄어들어 지난 시즌보다 보상 자체가 좋아졌기 때문에 레벨업, 템 파밍할 겸 빙하의 틈새 입장권도 얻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패치 노트에서 야외 우두머리의 위력 한도가 기존보다 무려 칠십오나 내려가서 사실상 잡을 가치가 사라진 것이 아니냐라는 문제를 인식했는지 이제 플레이어의 레벨별 구간에 따라 다르게 보상을 차등 지급한다고 합니다. 레벨이 칠십 미만이면 최대 팔백팔십오, 레벨 팔십까지는 구백오, 그리고 팔십일 레벨부터는 최대 구백이십오 아이템을 확정적으로는 아니지만 드롭은 할 수 있게 변경이 되었다는 것이죠. 사실 지난 패치 노트처럼 일괄적으로 최대 위력 마이너스 칠십오라면 버려지는 컨텐츠가 되겠구나 싶었지만 고행 들어오자마자 월보 잡고 바로 구백이십오 레벨 최고 장비를 얻는 것은 해결을 하면서 팔십 레벨 이상에서도 조금은 잡을 가치가 있게 바꾼 듯합니다. 그리고 이제 곧 시즌이 열리는데 오래 쉬다가 돌아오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처음 시작하시면 꼭 먼저 케지스탄으로 가서 시즌 퀘스트부터 깰 수 있는 만큼 깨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케지스탄에서 아유잔을 만나 틈새로 들어가서 청지기 동료부터 반드시 획득하셔야 동료로 인해 사냥도 빨라지고 레벨업도 빠를 테니까요. 영상에서 보여지는 바로는 소서만 해당하는지 모르겠으나 처음 동료에서 받는 시점에 번갯불 지시석과 감전 지시석을 받게 되며 캐릭터 레벨은 팔 레벨 정도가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시즌삼 시작 전 업데이트까지 간단하게 전해드렸습니다. 청지기 동료와 신규 유니크가 우리가 기대하는 것처럼 새로운 재미를 더해주길 바라면서 이제 시즌삼의 성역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즌삼도 함께 하시려면 구독 잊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배였습니다. 고맙습니다.